안녕하세요. 어, 오랜만에 활동합니다. 어, 이제는 저만의 센터를 운영 중에 있고요. 어, 리바디 근육관절 운동센터를 운영 중이고, 어, 유튜브 채널은 올바른 운동교실 피티가이로 검색하시면 돼요. 어, 여러분, 평상시에 물건을 들어 올리다가 허리를 삐끗하신 적 많으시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물건을 들 때 유의하실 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잘 보세요. 자, 이런 화분이 있죠. 화분을 들 때 그냥 여기서 멀리다가, 화분을 들 때 멀리다가 놓고 이렇게 띠! 안 돼요. 절대 안 돼요. 절대 안 돼요. 자, 이 상태에서 쪼그려 앉고 배에 힘주고 엉덩이에 힘주고 그대로 물건을 내 몸에 가까이 붙이고 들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옮겨 앉을 때도 천천히 앉으셔서 물건을 내려놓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셔야 허리에 부담이 잘 안 가요. 자, 여러분 잘 보셨죠? 허리 안 다치는 방법 알려드렸어요. 앞으로 일상생활에서 조심히 허리 쓰세요. 안녕.